고린도전서 13장 8절 9절 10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0절 말씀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0절 말씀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